안녕하세요. mj 박무제입니다. 자, 수능특강 사 강의 사 번 지문을 이어서 강의합니다. 조금 전에 삼 강을 제가 찍었어요. 여러분 삼 강을 확실하게 공부해 주기 바라요. 제가 정말 부탁하는 그런 지문이거든요. 자, 사 강도 그렇다고 해서 이게 나쁜 지문이다. 그건 아니에요. 이것도 이해를 잘해야 돼요. 자, 펜. 오늘 보라색으로 유정의 미를 거둡시다. 여기 총 지문이 나오고 밑에 사 번이 정답으로 나오거든요. 자, 갑니다. Corporation, 기업이나 회사를 말해요. 보통 법인회사 같은 걸 말하는데 이런 기업 회사가 establish, 설립을 합니다. 또는 제정을 해요. 확립을 하죠. 만들지요. 이게 어떤 보상 제도를 만들어요. 얘가 목적어잖아. 뭐 하기 위해서 만드냐면은 드라이브, 추진하기 위해서거든. 근데 퍼포먼스라는 뜻 적혀있지만 성과, 실적, 수행, 수행 능력, 공연 많은 뜻이 있지만은 이걸 뭐 성과, 실적으로 번역해도 되고 해석해도 되고 그 다음 수행 능력, 수행으로 해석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지금 회사 직원들이 회사 직원들이 어떤 일에 대한 성과 또 회사 직원들의 수행, 수행 능력 이런 거를 좀 더 추진하고 몰고 가기 위해가 몰아붙이기 위해서 보상 제도를 회사가 만든 거야. 만드는데 종종 이러한 보상 제도는 어디에 집중하냐면은 미팅, 자, 예산을 맞추는 거, 예산을 충족시키는 겁니다. 그죠? 충족시킨다. 예산을 맞추고 그리고 피하는 거죠. 얘 병렬이죠. 맞죠? 온 다음에 그래서 위험을 피하는 거죠. 짜여진 예산을 맞추고 위험을 피해. 그 범위 안에서 일을 잘하면 보상해 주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리워드, 이 보상이란 건데 이런 종류의 보상들이잖아요. 앞에 나왔던 거 예산을 맞추고 그 다음 위험을 피하는 이런 종류의 보상들은 cause, 야기시킵니다. 관리자로 하여금 목적어죠. 요 to부정사 나오죠. cause 목적어 to부정사. 투자하도록 야기시켜. 어디에다가? 안전해. 안전한 제품에 투자하도록 야기시켜. 그럼 안전한 제품에 투자를 왜 합니까? 위험을 피해야 되잖아. 모험을 굳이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대시 관계대명사 주격이에요. 포즈라는 단어 있죠. 제기하다거든요. 이게 제기하다, pose, raise 같은 말입니다. raise. 그죠? 리틀은 부정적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여기서는 chance는 <clears throat> chance of 가능성이죠. A big loss, 큰 손실입니다. 큰 손실에 대한 가능성이 거의 없, 어, 큰 손실의 어떤 가능성을 거의 제기하지 않는 안전한 제품. 그렇죠? 거의 제기하지 않는 안전한 제품.
그러나 또한 뭐냐? Little chance of a big profit. 큰 이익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거의 제기하지, 제기하지 않는 그런 안전한 제품. 그러니까 손해도 크게 안 보고 이익도 크게 안 나. 완전히 안전빵이지, 그죠? 그런 제품만 투자를 하도록 야기시켜 만드는 거야. 뭐? 이 보상제도가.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안 좋을 수도 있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러한 보상들은, 보상 제도들은 완전히 블락 막아버리는 거야. 차단하다, 차단하다. Any motivation, 모든 동기, 동기부여를 차단시켜버려요. To explore, 탐구하려는 riskier, 더 위험한 어떤 길이겠죠. 더 모험적이고 더 위험한, 더 창의적이면서 모험적이고 위험한 그런 길을 탐구하는 동기부여를 막아버린다고요. 이런 보상, 여기서 문제점이 나오죠. 회사는 <clears throat> 보상을 해주는데 그 속도를 보상해줍니다. 여기서 문법 조심하세요. 서술형을 동반할 수도 있고 이 속도에 씁니다. 여기 선행사거든, 관계대명사거든. Low, low risk product, 위험성이 낮은 제품을, 제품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팔린답니다. 그죠? 마케트는 셀입니다. 위험성이 낮은 제품이 만들어져서 팔리는 그 속도에 보상을 해준다. 이 말은 손실이 안 나는 안정적인 제품을 만들어. 근데 꾸준히 만들면 제품이 팔리던 거니까 계속 팔리겠죠. 거기서 이제 많이 파는 사람들한테 보상해 주는 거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비록 they죠. 그 회사들이 희망을 하고 있지. 이건 바램이라고. 뭐에 대해서? 급진적인 새로운 아이디어, 신제품, 혁신적인 제품, 이런 혁신적인 아이디어, 창의적인 아이디어 이런 거는 자기들이 바랄지라도 실제로 현장에서는 위험성이 낮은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그 속도, 그 속도가 빠른 부서나 그런 사람들에게 보상을 해준단 말입니다. 결과가 여기서 조심하세요. 이거 이, 이 부분을 빈칸에도 굉장히 매력 있는 문장이고 이거 이해를 잘해야 돼요. 리틀이죠. 모험을 하기, 직원 입장에서, 회사원 직원 입장에서는 모험을 하기 위한 욕망이나 욕구가 거의 없어. 그리고 overdose는 over이란 거는 보통 보면 이 부정적 뉘앙스를 많이 깔고 있습니다. over는 영어에서 too도 토란 too도 있죠. 영어에서 부정적 뉘앙스를 깔고 있고 over도 부정적 뉘앙스를 까는다네요. 너무 과대평가돼. overestimate 그런 게 있죠. 그래서 overdose인데 이거는 약을 투여하는 건데 지나치게 투여하는 거, 과량이죠. 근데 over 다음에 이 단어 챙겨주세요. incremental, 서서히 나아지는 건데 ideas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급진적인 아이디어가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아이디어가 바뀌는 거야. 표가 별로 안 나. 우리나라 자동차도 그렇죠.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이 보면 헤드라이트 안 바꿨고 휠 안 바꿨고 뒤에 뭐, 뭐 하나 이렇게 하나씩 바꿔가지고 가격을 올리면서 이렇게 디자인 약간 바꿔가지고 또 팔고 또 팔고 완전히 바꿔보면 사람들이 이상하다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약간 느낄 정도의 어떤 변화를 주면서 새로운 걸 탈바꿈해가 팔아먹습니다. 그게 뭐 회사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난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거예요, 이야기가. 어쨌든 서서히 나아지는 그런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아. 요거 바꾸고 이번에 왼쪽 바꾸고 이번에 오른쪽 바꾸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죠? 이게 결과란 말이야. 그렇게 위험은 위험이나 모, 위험을 감수한 모험 안 하려고 하지. 그리고 약간 약간씩 바꿔갖고 막 나오는 제품 많지. 그리고 그걸 팔아가지고 이익이 많으면은 보상해 주는 거야. 그런 이야기란 말이야. 아시겠죠? 기존의 제품에 약간의 변화만 주는 아이디어가 많다는 거야, 이게. 자, 요 내용 잡으세요. 그 다음, 흥미롭게도 관리자들은 실망을 해요. 자기들이. 뭐에? 그 성과에 대해서 실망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주절이거든? 주절인데 여기서 분사가 나왔어. blind to니까 행동에 대해서 깨닫지 못해요. being blind, be blind to 그 행동에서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행동이냐면 that the organization, 그 조직이 명시적으로 분명히 드러나도록 또는 암묵적으로 보상을 해주는 그런 행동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명시적으로는 쉽게 말해갖고 뭐 혁신적인 제품 만들자, 창의적인 제품 만들자 했죠? 그렇지만 실제로 원하는 거 그게 아니지. 많이 팔아야 돼. 이익만 남기면 되는 거니까. 아니, 암묵적으로 그렇게 보상의 행동을 깨닫지 못하면서 그 성과에 대해서 절망을 하게 된다고. 그래서 안 좋게 설계된, 고안된 그런 평가나 이 보상 시스템은 결국은 뭐고? 약화시킨대요. 그 규칙, 원래는 이제 혁신적인 어떤 제품을 만들자고 정해놓은 규칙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나머지를 약화시켜. 비록 최적으로 고안되어져 있다 하더라도 그 규정의 나머지는 약화시킨다고. 결국 좋은 게 아니죠. 그래서 안전빵만 추구해가지고는 어느 정도 한계에 도달하면 그 다음부터는 제품의 어떤 성장이 없어요. 휴대폰도 가만히 하면 나오는 걸 보세요. 여러 가지 회사에서 약간 약간 바꿔가 나오죠. 자동차도 그렇고 여러분의 학습 도구도 그렇고. 왜냐하면 사람들은 원래 파격적으로 바뀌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서서히 바꾸는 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좋아해요. 그렇죠? 그런데 또 어떤 면에서는 파격적으로 바뀌는 게 또, 또 대박을 칠 때가 있거든요. 그거는 뭐 나도 뭐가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 글 속에서는 이런 내용을 담고 있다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지문도 나름 괜찮게 출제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됐죠? 그래서 오늘 여기서 강의를 마치고 다음에 우리 또 수능특강 제 영독 찍어놨는 거 여러분들이 꼭 보시고 수능특강 아울러 보세요. 동시에 조금 조금씩 찍어 드릴 테니까 너무 시간이 부족해서 제가 많이 찍지 못해서 미안하니까 열심히 공부하세요. 안녕.